안녕하세요 여러분, 꽁주부예요. 오늘은요, 덥고 습해진 날씨 때문에 슬슬 쉰내가 나기 시작하는 이 빨래들, 어떻게 하면 포실포실하고 냄새 안 나는 옷으로 바꿀 수 있는지 빨래에서 냄새를 제거하는 방법에 대한 그런 영상입니다. 빨래에서 냄새가 나는 건 몇 가지 의심되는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땀을 흘리거나 물에 젖은 상태의 빨래를 하루 이상 그대로 방치해뒀다가 세탁기에 돌렸을 때, 아니면 세탁기에 빨래를 돌린 후에 바로 널지 않고 물에 젖은 상태로 몇 시간 뒀다가 빨래를 널게 되거나, 아니면 또 공기가 잘 통하지 않는 곳에서 빨래를 건조시킬 때 좀 이상하고 꿉꿉한 냄새가 나게 되죠. 여름에는 참 뭘 해도 쉰내가 나는 것 같아요. 습기가 가득한 곳에서 잘 자라는 이 세균과 곰팡이가 빨래에서 번식을 하게 된 건데요. 이 세균과 곰팡이를 죽이는 빨래의 쉰냄새를 없애는 방법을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. 우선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구연산을 이용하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인터넷이나 마트에서 할인을 좀 많이 할 때 베이킹소다나 구연산, 과탄산 소다를 좀 왕창 사두고 집안일 할 때 곳곳에 사용을 하는 편인데요. 그 중에서 이 구연산을 활용하면 각종 살림용품들을 삶지 않고도 세균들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. 당연히 빨래 속에 있는 세균도 죽여주고 냄새도 제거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세탁을 했는데도 빨래에서 냄새가 난다. 그럴 때는 뜨거운 물을 좀 받아서 구연산을 녹여줍니다. 이때 구연산을 녹이는 양은 빨래 양이나 물의 양에 따라서 다르지만 저는 보통 숟가락으로 계산을 해보자면 한 열 스푼 정도 넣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구연산을 세탁기에 있는 빨래에 그대로 넣고 헹굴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양의 구연산이 필요합니다. 구연산을 넣었으면 이제 세탁기 코스에서 헹굼을 한번 눌러주고 탈수하지 않은 상태로 물에 가득 담긴 상태로 최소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를 방치시켜줍니다. 그러면 그동안 구연산으로 인해서 냄새의 원인이 되는 세균들을 다 사멸시키게 되는 거죠. 한 시간, 두 시간 후에 그대로 탈수를 하고 널어주면 이제 냄새 없는 빨래를 맞이할 수 있을 거예요. 물론 집에 구연산이 없다면 조금 귀찮지만 가장 확실한 방법이 있죠. 빨래를 큰 빨래 쌈통에 넣어서 삶아주는 건데요. 저는 냄새나는 빨래의 개수가 적으면 그냥 확실하게 물에 넣고 삶아버려요. 물론 다른 소재의 옷은 수축되거나 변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면 종류의 옷만 삶아줍니다. 아, 그런데 또 집에 빨래를 삶을 수 있는 큰 쌈통이 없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러면 욕실의 욕조나 아니면 큰 플라스틱 통에다가 빨래를 펼쳐서 담아요. 그리고 냄비에다가 물을 끓여서 거기에다가 부어주셔도 됩니다. 이때 물에 푹 잠기지 않아도 돼요. 그렇지만 빨래들이 이 뜨거운 물에 모두 젖게는 해주셔야 됩니다. 그런데 냄새가 나는 빨래의 양이 적거나 면 소재의 빨래가 아니라면 가장 좋은 방법은 제가 사용했던 구연산을 이용하는 거예요. 집에 있는 식초를 이용해도 같은 원리로 냄새를 제거할 수가 있어요. 그렇지만 냄새가 심한 빨래의 그 쉰내를 제거하기에는 많은 양의 식초가 필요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, 개인적 생각으로는 구연산을 미리 사두었다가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
아, 물론 집에 의류건조기가 있다면 아주 살짝 꿉꿉한 냄새가 나는 정도의 그 빨래 냄새는 건조기를 사용함으로써 사라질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여름철에 주로 발생하는 그 심한 쉰냄새, 그 냄새는 건조기 사용으로는 어림없을 거예요. 이제 점점 습해지고 더워지는 여름이 오고 있어요. 구연산 사두면 냄새 제거쯤은 비교적 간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구연산을 꼭 구입해 두시길 적극 추천합니다. 아, 이 구연산을 집안 곳곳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영상도 곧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꽁주부였습니다.